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크라, 마법은 여기서 끝이다.
빙하악마 한번 해볼까? 빙하악마. 얘부터 잡았어야 됐나? 아니야. 이거 잡는 거는 너무 대가리 깨진 것 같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부러진 검 좋아. 아이, 뭘 잡아야 되나. 일단 벌목기 잡자. 구 라운드에 두미성 찍었으면은 근데 뭐 빙하악마 해도 되잖아, 둠으로. 근데 난 전사했을 거야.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판다. 판다. 동굴이 많네. 벌써 헌터 맞췄네, 얘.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템은 무난하네.
걱정하지 마.
시원하게 연패 한번 타자.
내 골렘일 뿐이야.
박지기사. 아씨, 연패 경쟁. 어? 오히려 좋아. 다음 라운드부터 풀연패. 개 좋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전, 아, 이거 나이트 할까? 악령기사를 산다? 요렇게 세 개 팔고, 이렇게 두 개 팔고 악령기사? 아, 나 빙악마 하고 싶은데? 빙악마 할게. 템 구리다고? 버스트 라이플 나오는데? 버스트 라이플 나오면은 뭐 됐지 뭐. 마하템 나중에 점당하고. 음, 벌아 나와, 벌아.
마지막 한 놈까지 됐.
근데 연패를 해도 괜찮나? 십칠 라운드 팔 레벨 찍고, 십칠 라운드 팔 레벨 찍고 돈 턴 다음에 덱 맞추고 구 레벨 십 레벨 가서 value 올리는 쪽으로 가면 할만한가? 이번 판 추수도 안 나오는데? 그래? 올해는 님들 무슨, 무슨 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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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돼지해 막 이런 거 있잖아. 올해가 호랑이야? 어흥.
이가 아파.
작년에 소였어? 나 왜 몰랐지? 나 소띠인데도 몰랐네.
와, 벌목기 잘 나오네. 꾸러기 수비대는 인정이지. 똘기덩이 뭐였지? 무슨 새초미 자축인묘 드라고 요롱이 마초미미 진사오미. <laughs> 여기서 안 웃는 사람은 아저씨 아니네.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저씨고. 와, 뭐야. 악령기사 이성은 선 넘었는데?
내 칼날을
선조.
이거 일단 벌화 하나 만들죠? 마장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요거 마지막에 금제 올리고 하나 사자.
소녀의 꼬리를 허락 없이.
라멕님, 병일님 어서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냥 안 써도 되겠다.
신성 기사단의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달의 기사 쓰는 게 더 잘 잡나? 빙하 악마할 거예요. 아이, 도배하지 마. 아, 이거 불안한데? 잡긴 하겠다. 아, 셰핀이 되게 잘 잡네, 크립을. 나랑도 어서오고 광야님 어서와요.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나이트 안 할래.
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
빙하 악마 해보죠?
난 나중에 달.
이륙 준비 완료!
완료! 야, 판다 하나 줄 때 되지 않았니? 빙하할 때 자이로 추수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하면 못 쓸 거냐고? 빙하할 땐 추수 쓰는 게 낫지 않나? 새해 목표? 오토체스 삭제. 와, 징하게 안 주네, 진짜. 뭐 하나 줄 때 되지 않았니? 아, 이드워프. 어, 그러네. 아, 그래도 추수 아닌가? 자이로보다는 추수가 일단 빙하에 잘 어울리니까. 삼 판다 우승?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내리고 싶은데. 겁나 아프네.
아, 나 이거 creep 잡나? Creep 못 잡을 것 같다. 여기 벌써 태보가 이성이야? 부럽고. 인간?
신성한 빛을.
나는 빛의 마법사지.
아씨.
등대가 아니라네.
태보 나왔네.
난 내가 잡은 영혼만 구원하지.
인간 못 먹을 것 같다. 이렇게 할게요.
나에게 떡밥을 던지지 마. 음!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크립 겨우 잡았네.
당신의 영혼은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그건 바로
좀 친절하게 걸 수는 없나, 꼬맹이.
오, 정말 멋진데! 하지만 이젠 내 거야!
됐나? 일단 시너지 맞췄네. 살짝 지는 게 좋겠죠? 이거까지 잡나? 둠 잡았고. 오케이.
날
어, 잠깐만.
엉망인간 씨.
말과 행동을 조심한다.
내가 너의 심리적인 음영 면적을 계산해볼게.
링크 게임 한번 해볼래? 내 부답에 살아남을 목숨은 없다.
모든 어두운 그림자는 네 마음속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나 이거 빛자 캐리 쓸까? 님들? 야, 그러자. 이거 빛자로 갈아타자.
이제 그만
자유로워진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이제 그만 죽음에서 자유로워진다.
뭐 어차피 나오지도 않는데. 이게 낫지 않을까? 너무 뭐 안 나오는데?
내가 너의 심리적 능력 면적을 계산해볼게.
야, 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당신의 영혼은 나의 것입니다.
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
어, 진짜 센데? <laughs> 빛자 센데요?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그럼 이제 출발!
성작 조금만 더 할까? 그냥 레벨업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것까지 넣으면 사악마인데. 사악마 넣고 뭐 더 넣을 만한 거 없나? 아니면 암살을 넣는다? 퀸 앞에 없는 게 아쉽네. 오케이, 연승 먹었다. 개꿀.
커다란 고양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무게수를 누가
이거 구 레벨에 럭키 빛자 하나 나오면 미쳐 날뛰겠는데요, 님들? 그죠? 아니면은 흑마를 소울리퍼로 바꾸고, 얘를 지금 소울리퍼로 바꾸고 가시포식자랑 뭐 암살을 받아본다? 아, 애매한데? 어우씨, 튕긴 줄 알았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판단 상금 올라갔어?
여우가 무슨 나쁜 마음을 먹을 수 있...
흠. 와, 렉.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죽음이 나는 파멸의 인도자다.
여우에다가. 아, 이러면은 낡은, 아, 근데 여우는 좀 안 어울리는데?
여우가 무슨 나쁜 마음을 먹을 수 있습니까?
응, 여우는 좀 아니지 않나? 아, 얘네 왜 이렇게 안 붙어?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이거 그냥 십 레벨 가서 님들 어정이랑 빛자 찾아볼게요. 봐서 뭐 그냥 오공 같은 거 아무거나 써야겠다. 아, 셰핀도 딜이 좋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
마니아 나오는 상상 중. 아, 태보 삼성 뭐냐 벌써. 열받게. 씨, 어쩐지 겁나 안 나오더라. 겁나 <laughs> 잘 이기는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야, 씨, 럭키 빛자 하나로 개꿀빠네. 아, 이거 둠 써야겠는데, 님들? 얘 어정으로 바꾼다고 치고 어차피 자리 하나 남잖아. 그거 그냥 둠 써야겠는데? 둠 써가지고 얘 변신 막은 다음에 잡아야겠는데? 뭐 둠이 나쁜 기물은 아니니까. 아, 근데 이거 셰핀 쓸 때마다 렉 걸리는 거 너무 짜증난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나에게 떡밥을 던지지 마!
달걀 그리는 법은 알지도 못하면서.
역시 넣을 게 없네. 일단 이거라도 넣어. <laughs> 템은 흡혈은 충분할 테니까 이거 하죠. 방템 하죠, 방템. 아, 옌병 알씨. 아, 개 잘하네. 전투 보소.
와, 이겼어. 미친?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이 숙녀가 군. 신선한 모르타르 먹어보고 싶은 사람?
오케이, 빛자 나왔다. 이거 빠른 십 레벨 오길 잘했네.
나는 너의 눈동자 칼이다. 말과 행동을 조심한다.
근데 이거 확인은 의미 없지 않나? 빙하랑 님들? 딱 둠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마나는 빨리 차겠다. 와, 준내 쎄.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일단 돈 좀 다시 모아보자. 빙하 카운터? 아, 이게, 이게 화기가 그렇게까지 카운터가 안 돼. 공속이 워낙 빨라서 일단은 뭐 지금 쓸 거 없으니까 들고 가봐. 아, 그런가? 예전 육빙하만큼의 공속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있긴 한가? 어, 그러네? 깨알같이 나이트 시너지 있네? 이거는 생각 못했는데? 안되지, 안되지.
람자님 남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는 한 해 되십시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아, 키서니님 천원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키서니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말이 되게 좋다. 일 적게 하고 돈 많이 버는 한 해. 저 말이 마음에 드는데? 일 조금 하는 게 최고지. 빙하 많을 때는 얼갑? 음, 아, 그것도 그러네. 공속 오십 퍼센트로 이거 버프 먹었잖아. 공속 저하. 그것도 그러네요.
그래도 람자님은 건강보다 방송이랑 유튜브 영상이 먼저인 거 아시죠? 히읗히읗.
아, 전혀 모르겠고. <laughs> 일도 모르겠고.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오케이, 드디어 이성.
걱정하지 마. 나만 믿어.
님들 이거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셰핀 삼성 볼까? 지금 어차피 세질만한 게 얘 광신창이로 바꾸고 요거 오정으로 바꾸고 여기 뭐 value 하나 올리고 뭐 그거밖에 없거든? 일단 사보자. 어차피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거진 다 만든 것 같으니까. 야, 이 친구 태보 삼성 찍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진다? 잘 진다, 님들.
커다란 고양이라고?
이거는 마니아 갑시다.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 근데 공속 충분해서 마니아 뭐 이게 의미 있나? 아이씨, 모르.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얼갑이 좋을 것 같아요. 얼갑 한번 해보자. 돈 조금 더 모을게요. 망각은 이미 만들어놨어. 변이 맛 좀 봐라. 와, 태보 삼성 찍고 순방도 못했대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laughs> 어, 어정 좋아요.
선도 없고 악도 없다.
진짜 저건 좀 에바 아닌가?
어둠만이 있을.
계열받을 것 같은데? 날그는 조금 에반 것 같고. 빙하 운영이요? 뭐 그냥 연패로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연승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나는 이거 연패로 했어. 연패로 십칠 라운드 팔 레벨 찍고 덱 맞췄어요, 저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나도 각. 이 몸 나가신다.
이거 날그 만들고 오공 하나 쓸까? 그것도 좋아 보이는데? 그냥 씨씨용으로 써도 좋아, 좋을 것 같은데? 화기보다 낫지 않을까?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얘 셰핀을 독충이로 바꾼다? 그럼 야수까지 받을 수 있거든? 아, 예인병아. <laughs> 아무것도 못하네. 아이, 렉! 야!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질뻔 했잖아. 들어가, 이 자식아. 컷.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빰빰빰.
구두수를 누가 하는 선조들이 나를 인 걱정하지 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뒤는 내가 봐주지. 나만 믿으라고.
어, 화기를 쓴다?
눈이 본때를 보여주마!
음.
모조리 날아가 버려! <laughs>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자. 와씨, 오공 아무것도 못했네. 어, 화기 쓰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거 딜로스 오진다. 아, 졌는데 이거 화기 써야겠다. 보니까.
모든 어두운 그림자는 네 마음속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오공 그냥 견제하는 용으로 들고 가죠. 아, 이성 나왔네. 하나하나. 팔자.
정말 무례하군. 날 결혼식 주제로 초대한 줄 알았더니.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거룩창 가죠. 분열화살. 오케이.
이 숙녀가 곧 신선한 모르타르 먹어보고 싶은 사람.
내가 너의 심리적인 음영 면적을 계산해볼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죽음에서 자유로워진다.
난 창을 지배하면서 진정한 나로 거듭났어.
아따, 만화 겁나 안 찬다 근데. 빛자 삼성 하기에는 너무 안 나오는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어정 이성이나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면을 들여다볼 때 나
사는데 질렸나 보군.
드렸습니다.
선도 없고 악도 없다.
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모든 어두운 그림자는 마음속의 두려움.
아니, 나와 임마.
널 꼬마 달걀이.
와, 겨우 이겼다 씨. 와, 근데 여기서 졌네.
이 숙녀가 곧 신선한 모르타르 먹어보고 싶은 사람.
이거 마나템을 화기 줘야 되나? 화기가 첫공을 빨리 써야 이길 것 같은데. 이겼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이거 이번 라운드 째고 사십일 라운드에 셰핀 삼성이랑 뭐 이런 거 좀 노려보죠. 혹시 궁 못 쓸 수도 있으니까. 딜로스 잘 주고 있긴 한데. 아씨, 이건 이겼다. 오케이. 오공 앞배치하는 게 낫나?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오, 템 좋아. 킹령 조각 나이스. 가면 나올 수도 있으려나? 일단 확실한 거는 이거는 맞아요. 미네창은 맞아. 아, 지랄 진짜. 아이, 아이 좀 빨리 튕기든가. <laughs> 아, 꼭 중요할 때 이래요.
모든 어두운 그림자는 네 마음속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음.
커다란 고양이라고?
나는 너의 망토이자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상점 뭐, 상점 뭔데? 못 봤어. 나 아이템부터. 아, 상점에 뭐 있었는데? 나 못 봤어. 뭐 있었어?
모든 어두운 그림자는 모든 너 내가 너의 심리적인 음향 면적을 계산해 볼게.
아우, 야, 씨, 딜로스. 와, 겨우 이겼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점순이었어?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난 창을 지배하면서.
아, 원래 튕겼다 들어오면은 정신이 없어요, 님들.
말과 행동을 조심한다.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정말 무례.
오케이, 녹였고.
해치운 듯? 아닌가? 얘 또 빛자만 살려나? 해치웠다. 내가 너를 컷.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후, 와우, 삼십 점 먹었네? 육빙하 빛자는 전설이다. 강하다, 강해. 아, 육빙하가 아니지? 오빙하지, 오빙하, 님들. 오빙하예요, 오빙하. <laughs> 뭐 요즘에 빙하가 좋긴 한데, 님들. 근데 이게 아예 못 막을 정도로 엄청 센 덱은 아니라서. 아, 이거 점순이도 삼성 찍었어야 되는데 아까 상점에 나온 거 못 봤나 보다. 깨비. 태보 쓰는 거 좋긴 한데 빛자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 우리 시청자분이 어저께 오셔가지고 막 빛자 좋다고 한번 써보시라고 막 말씀하셨는데 좋네요. 써보니까 진짜 좋네. 괜찮네. 근데 빛자가 좀 약점이 있다면 상대가 둠을 쓰면은 뭐 지금은 내가 value가 엄청 좋으니까 괜찮긴 한데 상대가 둠을 쓰면은 약간 좀 불안한 게 있긴 해. 어, 근데 요즘에 빛자 영상 잘 나온다. 오늘 올린 영상도 구조류 빛자긴 한데 확실히 뽕맛은 빙하야. 빙하 들어가니까 엄청 센데요? 얘가 순수딜이라서 아까 전사 팰 때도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살살 녹던데, 전사도 막. 거기다 이제 흑마까지 받으니까 유지력도 좋고, 내가 보기에는 태보 뭐 진짜 잘 나오면은 이렇게 삼성 찍고 뭐 추수까지 나오는 판이면 추수 쓰는 것도 좋은데, 태보 쓰다가 태보 이성 빙하 하다가 빛자 나오면은 빛자로 전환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이번 판에 퀴노페 나왔으면은 암살 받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님들? 이번 판에 만약에 퀴노페 나왔으면은 여기 화기 자리에다가 퀴노페 넣고, 어정 자리에다가 가시포식자 넣고, 그림자 마귀 자리에다가 소울리퍼 이렇게 넣었으면은 언데드에다가 삼암살까지 받을 수 있어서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재밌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